조성재 목사님이 축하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어쩌면 저에게 칭찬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끼죠. 하지만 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고집에도 불구하고 내 고집대로 밀어붙여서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밀어붙였다간 오히려 사람들에게서 관심이 멀어지고 반발이 더 심하겠죠. 그러니 자기 알아서 판단하고 동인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모로 많습니다. 단 조심해야 되는 것은 자존심을 심하게 구기거나 혹은 너무 다른 사람들에게 권력이나 폭행, 행동으로 더 잡고 휘두르면 오히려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는 게 낫겠죠. 자기 자신을 알아서 관리하는 것이 건강에도 좋은 방법이니까요. 11월 20일 장영재의 동요세상 출발합니다.
아사 아사 후루룩 쩝쩝 기다리던 점심시간, 친구들과 조잘조잘 줄을 맞춰 하나 둘. 오늘은 또 무엇 나올까? 콩닥콩닥 마음 설레요. 뱃속에서 꼬르꼬르 들려와 참 많이 고팠나봐. 랄랄라 냠냠 쩝쩝 점심시간 지나가고 내일 점심 무엇 나올까? 기다리는 점심시간. 아사 아사 후루룩 쩝쩝 기다리던 점심시간, 친구들과 조잘조잘 줄을 맞춰 하나 둘. 오늘은 또 무엇 나올까? 콩닥콩닥 마음 설레요. 뱃속에서 꼬르꼬르 그녀와 참 많이 고팠나 봐. 랄랄라 냠냠 쩝쩝 점심시간 지나가고 내일 점심 무엇 나올까? 기다리는 점심시간, 기다리는 점심시간. 고슴도치 가족이 길 나섰네. 아침부터 어디 가는 걸까? 아빠는 뚜벅뚜벅 엄마는 또박또박 누나는 자박자박 막내는 꿀꿀. 사과나무 위에서 콩콩콩 사과가 툭툭툭툭. 사과나무 위에서 쿵쿵쿵 사과가 와르르르르. 배불리 먹고 나면 사과는 가시에 콕콕 꽂아서 온몸에 타닥타닥 사과를 붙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고슴도치 가족이 길 나섰네. 아침부터 어디 가는 걸까? 아빠는 뚜벅뚜벅 엄마는 또박또박 누나는 자박자박 막내는 꿀꿀. 사과나무 위에서 콩콩콩 사과가 툭툭툭툭. 사과나무 위에서 쿵쿵쿵 사과가 와르르르르. 배불리 먹고 나면 사과는 가시에 콕콕 꽂아서 온몸에 타닥타닥 사과를 붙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11월 20일 장영재의 동요세상 첫 곡은요, 홍조은 작사, 김윤정 작곡, 김송희가 부르는 아삭아삭 냠냠쩝쩝. 그 다음으로 이미애 작사, 동수연 작곡, 최은지, 안재경이 부르는 사과 따러 가요였습니다. 첫 번째로 아삭아삭 냠냠쩝쩝은 학교 점심시간 때 들으면 매우 유용한 곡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들으면 저의 학창시절 때 점심시간 생각이 나죠. 그 다음 곡인 사과 따러 가요는 무슨 과수원길에서 나오는 사과처럼 주렁주렁 열리는지 뭐예요. 고슴도치가 사과를 먹는 게 더욱 재밌는 것 같죠? 장영재의 동요세상 오늘의 새 코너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새 코너는 우리 장영재의 동요세상의 자랑, 한 주간의 사건, 사고, 정치 등의 소식을 모아서 보는 취중진담 시간입니다. 취중진담은 주로 시사 프로그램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번에는 동요 프로그램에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주로 이것을 듣는 어른들, 작사자, 작곡가, 가창 지도자 아니면 일반인 대학생, 변호사, 요리사, 바리스타, IT 전문가, 애호가, 클래식 음악, 감상자, 그리고 군인, 법정 관리인, 대통령 등 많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한 주간의 이슈를 돌아보면 나중에 사회생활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이번 주 취중 진담은 이렇습니다. 먼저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단일화하겠다고 약속을 해놓고서는 서로 양보를 못하겠다며 서로서로 공약을 고집하는 모습이 정말로 어불성설하죠. 언론사 인터뷰 중에서 말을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독단적으로 양보한다면 아마도 배임죄에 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담판하게 된다면 저는 안철수 후보께 뭐 저를 도와주시면 어떨까.
실무진에서 안 풀리는 문제가 있으면 그 부분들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양보를 위한 담판은 아니겠죠.
왜 이러는 걸까요? 자칫 단일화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정말로 이러는 걸까요? 안철수 측은 도대체 양보를 위한 단일화는 아니다 치고 문재인 후보 측은 양보할 의사가 있다 하니 왜 이러는지 꼭 단일화가 안 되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정말 몰라요. 정말 몰라. 이번엔 박근혜 대선 후보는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오늘도 민심을 잡기 위한 국민 대통합을 계속하고 있을 겁니다. 그것도 헌정사상 최초 여성 대통령을 내세우고 있어서 만약에 박근혜가 대통령이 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동요계 사이에서 뭐 안 좋은 일이 아니지만 아무래도 문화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박근혜 대선에 대한 이야기는 좀 그렇지만 박근혜 후보 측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볼까요?
막연한 구호와 공약 남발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약속을 지키는 신뢰받는 새누리당으로 거듭나서 우리 손으로 대한민국을 완전히 바꿉시다. 국민의 삶과 관계없는 단일화 이벤트는 국민의 알 권리와 선택권을 침해하는 잘못된 정치입니다.
지금까지 대선 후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누구를 지지할지 결정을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끙끙 앓으면 건강에도 안 좋으니 자칫 내부 문제로 동계가 저를 부정적으로 인식한다면 나중에 동계에서 짐을 싸고 철수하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대선 후보가 제가 활동하고 있는 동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지만 동계에서 철수한다면 동세상은 끝이 나겠죠? 다시 자극적이고 사랑의 주제로 한 대중가요의 홍수에 다시 들어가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저는 김연우의 겨울에처럼 아이유와 함께 부르는 동요로 만족을 하고 또 만족을 하겠죠. 여러 가지 소식을 통해서 먹고 움직이는 이 취중진담 앞으로도 계속 이어갔으면 싶습니다. 장영재의 취중진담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열매꿈님이 신청하신 곡 이강산 작사 작곡 김진영 노래 나의 희망과 김규환 작사 작곡 사공비를 부르는 가을바람 듣고 올게요.
높고 푸른 파란 하늘에 희망의 꿈 싣고서 자유롭게 날아가고파 콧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별나라도 가고 달나라도 가고 어디든지 마음껏 날아봐요. 높고 푸른 파란 하늘에 희망의 꿈 싣고서 자유롭게 날아가고파 푸른 하늘 끝까지 랄라. 밝고 맑은 파란 하늘에 무지개를 타고서 아름다운 꿈의 나라로 모두 함께 떠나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별나라도 가고 달나라도 가고 어디든지 마음껏 날아봐요. 밝고 맑은 파란 하늘에 무지개를 타고서 아름다운 꿈의 나라로 나의 희망 싣고서 랄라. 살랑살랑 살랑 살랑살랑 살랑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뱅글뱅글 뱅글 단풍잎 뱅글뱅글 뱅글 은행잎 살랑살랑 살랑 살랑살랑 살랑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라 살랑살랑 살랑 살랑살랑 살랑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뱅글뱅글 뱅글 단풍잎 뱅글뱅글 뱅글 은행잎 살랑살랑 살랑 살랑살랑 살랑 가을바람 살랑 불어옵니다. 라.
장영재의 동요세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새 코너 장영재의 취중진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장으로 출근할 때 이용되는 대중교통의 발 버스가 내일부터 파업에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참 어쩌죠? 버스 타는 사람들 큰일 났습니다. 버스 타는 사람들 내일 직장 출근할 때 비상사태가 일어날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국회에서 택시를 대중교통으로 인정하는 법안이 통과될 것 같은 분위기가 나는데요. 국토해양부에서는 전세버스, 지하철, 막차 운행 등 여러가지 비상수송 대책에 나섰지만 그 효과는 아직도 미미합니다. 버스 노조와 각계 단체의 입장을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한 2조 원 내지 3조 원이라는 그 혈세가 낭비가 우선 됩니다. 그리고 저희 버스에게 상당한 그 혜택이 돌아가야 대중교통에게 들어가야 할 것을 택시에게 퍼주기로 다.
요금으로 볼 때 고급 교통수단이 아닌 공공요금으로 통제를 하고 있어요. 택시를.
서울시만 하더라도 연간 2,400억 원의 버스 재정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전국적으로 환산할 경우 막대한 재정 부담이 예상됩니다.
인터뷰를 들어보았습니다. 어째서 국회는 택시를 대중교통수단으로 인정하는 법안이 왜 개정되는 걸까요? 단지 택시의 승객 때문일까요? 아니면 승객의 요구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되면 버스는 파업되고 버스 노조가 개정을 막게 된다면 택시 역시 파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야, 이거 참 풍선 효과가 따로 없군요. 참 서로서로 다른 이해가 진짜 안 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군요. 장영재의 취중진담 이번 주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알찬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노래를 듣고 오죠. 이순덕 작사, 김남삼 작곡, 안가을의 노래 야 금강산이다와 노은아 작사 작곡 꿈을 크는 아이들 노래 샤랄랄랄라이야를 듣고 올게요.
수정 같은 맑은 물 모여 쏴쏴쏴 폭포 이루고 철 따라 고운 옷을 입는다. 알프스 산보다 더 멋지다. 22,000 보리 새다. 깜빡 잊고 또다시 샌다. 산이 푸르다 바위는 요술쟁이 산새 노래 손짓한다. 야호 봄에는 금강산, 야호 여름엔 봉래산, 골짜기마다 마다 탄성 터진다. 야 금강산이다. 수정 같은 맑은 물 모여 쏴쏴쏴 폭포 이루고 철 따라 고운 옷을 입는다. 알프스 산보다 더 멋지다. 22,000 보리 새다. 깜빡 잊고 또다시 샌다. 산이 푸르다 바위는 요술쟁이 산새 노래 손짓한다. 야호 가을엔 풍악산, 야호 겨울엔 개골산, 골짜기마다 마다 탄성 터진다. 야 금강산이다. 자전거 타고 숲길을 가요. 시원한 바람이 살랑 바람을 타고 상큼한 풀내 코끝을 샤릴랄랄라야, 샤릴랄랄라야, 숲속에 내 빛을 가려주고 샤릴랄랄라야, 샤릴랄랄라야, 즐거운 숲속길. 풀잎에 앉은 잠자리 한 쌍이 시원한 바람에 풀잎이 흔들리면 깜짝 놀라 숲속에 숨어 날 훔쳐보는 것 같아요. 샤릴랄랄라야, 샤릴랄랄라야, 숲속에 내 빛을 가려주고 샤릴랄랄라야, 샤릴랄랄라야, 즐거운 숲속길.
장영재의 동요세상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주 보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대신 이것 장영재의 동요세상을 통해 매일 만나는 아름다운 동요를 내걸고 명예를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항상 소중하게 생각한답니다. 사연과 신청곡을 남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장영재의 동요세상 블로그로 들어가셔야 하는데요. 먼저 blog.daum.net에 들어가셔서 알파벳 TENIGE 슈퍼스타 TENIGE 슈퍼스타에 들어가시면 장영재의 동요세상이 보이는데 사연과 신청곡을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반영할 수 있도록 다하겠습니다. 이를 어기고 가요곡을 올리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꼭 동요를 올려주세요. 아름다운 아이의 정서에 맞는 동요가 우리 대한민국 동요의 미래를 소중히 여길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주세요. 거리를 보면 단풍이 한 잎 두 잎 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을 풍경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시겠어요? 이제 겨울로 접어들어가지만 곧 가을 풍경 얼마 안 남았으니 가을 풍경 속으로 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끝곡으로 엄성기 작사 김봉학 작곡 신수지의 노래 보고픈 얼굴과 윤영주 작사 김진웅 작곡 안갈과 아빠의 노래 12월의 기도 두 곡 연속으로 이어 들으시면서 장영재의 동요세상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보고픈 얼굴이 생각날 때면 파란 하늘을 쳐다봅니다. 점점이 떠있는 이 구름 속에 보고픈 얼굴이 손짓합니다. 환하게 웃으며 내게 다가옵니다. 보고픈 얼굴이 생각날 때면 푸르른 바다를 바라봅니다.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속에서 보고픈 얼굴이 떠오릅니다. 환하게 웃으며 내게 다가옵니다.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 그 얼굴 위로 미소들 다 누구를 위한 선물을 안고 서둘러 건네요. 별빛 같은 많은 불빛들 그 거리마다 노래들
지친 마음의 평화를
다 바쁜 걸음을 멈춰서네요.
걸음을
축복을 바라는
복을 바라는
맘이죠.
흰 눈이 오라고 하얗게 내려달라고 모두 고개를 들어 하늘 보는 건
행복한 세상을 바라는 맘인걸.
오늘 밤 두 손 모아 기도해.
오늘만은 어떤 걱정도
어떤 걱정도
또 힘든 날의 슬픔도
내 앞에 슬픔도
다 비켜가기를
간절히
기도드려요. 행복한 하루를
행복한 하루를
바래요.
눈이 오라고
너의 마음속에
하얗게 내려달라고
내려달라고
모두 고개를 들어
하늘 보는 건 행복한 세상을 바라는 맘인걸.
오늘 밤 두 손 모아 기도해.
외로웠던 마음도 가난했던 어제도 울게 했던 속상한 일도 그대 오늘만은 잠시 잊어요. 미소를 지어요.
까만 밤 하얗게 모두의 가슴 빛나게
모두 빛나게
우리 오늘만은
어떤 슬픔도 다 덮어주기를 바래도 되겠죠.
더 나은 세상을 위해.